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11월 5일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0.47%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0.3% 하락하면서 양증시 오늘 하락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1,400억 매도했고요. 기관 투자자 2,800억 매도하면서 양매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 투자자 1,080억 매도했고요. 기관 투자자는 430억 매수하면서 좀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피에서는 계속 외국인 투자자가 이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600선 근처에서 계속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60일선을 넘지 못한 채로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전히 코스피는 외국인 투자자의 소외를 받고 있습니다. 자, 어제 금융투자세 폐지로 인해서 증시가 좀 올라가는 듯 했는데요. 그때도 사실상 외국인 투자자 매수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도가 이어지는 모습이고, 기관 투자자도 어제 매수했던 것을 금융투자가 그대로 뱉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단기간에 차익을 노리는 움직임이었고, 오늘은 사실 크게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가 언제까지 저렇게 매도세를 이어가는지가 좀 보여지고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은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을 지키면서 올라가고는 있지만 사실 그 레벨 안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코스닥이 머물고 있던 이 밴드를 상당히 크게 벗어난 지점이고요. 코스닥은 기술주 위주로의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어제 반짝 외국인 투자자가 많은 매수를 했지만 사실상 오늘도 차익 실현 물량을 뱉으면서 크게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해외 증시는 미국 증시 약하게 하락했고요. 니케이는 1.1% 상승, 그 다음에 상해종합은 2.3% 상승하면서 아시아 증시는 좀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조정세를 보였고요. 환율 같은 경우는 1380원으로 4.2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 내려가는 듯 하면서 다시 받쳐주고 있는데, 내일 이제 미국의 대선 마무리 이후에 이 환율과 그 다음에 시장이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갈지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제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주목하고 있고요. 이전과 같이 미국 대선 이후에 무난하게 증시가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분명히 지금은 금리 고점이라는 점, 그죠? 시장 금리가 굉장히 높다라는 점, 그리고 시장에 풀린 부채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점, 그 두 가지가 상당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좀 체크를 계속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 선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지표는 지금 뭐 미국 증시 약하게 좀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증시도 좀 약하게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뭐 양 이 큰 지수는 둘 다 올라가고 있는데 크게 뭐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내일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미국 대선 자체가 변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혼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자재 가격은 어제와 유사합니다. 국제유가는 71달러, 72달러 수준이고 이 천연가스는 2.7달러 수준으로 뭐 비슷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4.3% 초반이고요. 어제와 유사한 가격, 그래서 4.4% 근처에서 계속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이것도 단기간에 급등한 터라서 이 불확실성이 해결되었을 때 떨어질지 아니면 오히려 올라갈지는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증시 보았고요. 미국의 대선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좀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오늘 400원 상승해서 2% 올라갔고요. 20,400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장 초반에 뭐 큰 움직임 없이 진행되다가 장 후반에 조금 힘을 받아서 좀 올라갔고요. 코스피는 좀 내려갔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힘을 좀 받았습니다. 하지만 뭐 시간의 거래도 크게 없었고 일별 거래도 398만 주 정도로 전날보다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뭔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두산에너빌리티가 확실하게 좀 올라가는 모양이라기보다는 단기간에 떨어졌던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일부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고점 부근에서 계속 주가는 형성되고 있고요. 그래도 지금 이제 꾸준히 2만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일부 이 저항 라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지 라인이죠. 그래서 2만원 수준에서 지지가 좀 되면서 21선 추세에 따라서 좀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이제 다시 한번 늘어나는 그 시기가 주목이 됩니다. 그래서 원전 테마가 다시 한번 힘을 받을지, 여기서 좀 더 계속 쉬어가면서 이전처럼 횡보를 계속 이어갈지 그런 것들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투자 수급은 이제 외국인 투자자가 21만 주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조금 이제 소강 상태였는데요. 다시 매수를 좀 진행해주고 있고요. 뭐 큰 물량은 아니기 때문에 며칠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는 금융투자, 연기금 투자자 위주로의 매도가 좀 이어졌고, 투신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연기금 투자자는 다시 한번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고, 사모펀드는 연속적인 매도를 끝내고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수급은 크게 없었고요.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조금 진행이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잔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잔고는 지금 122만 주고요. 전날보다 한 3만 주 정도 늘어서 크게 변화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비슷한 수준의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대차잔고 보겠습니다. 대차잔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큰 변화 없었고요. 네, 빠르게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거래원은 오늘 특별하게 외국인 투자자 직접 매수 매도 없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크게 수급 없이 거래량 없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물량을 보시면은 당일 물량이 거의 동일하게 진행이 되었고 3일 정도 매도 이후에 다시 매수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22.78%로 진행이 되었고 이 매수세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매도세가 다시 시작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11월 6일에 대선이 끝나고 다음 주는 옵션 만기와 함께 미국의 MSCI rebalancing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제 외국인 투자자가 본격적으로 이제 비중 조절을 위한 그런 움직임을 나타낼 텐데요. 아무래도 국제적인 관심도가 지금 에너지 테마, 방산 테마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도 좀 이제 힘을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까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 대선 이후에 증시에 대한 방향이 어떻게 바뀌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은 말씀을 드렸고요. 종목의 소식들 전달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요. 한미 원전 동맹 업그레이드 소식입니다. 팀 코러스로 글로벌 수주전을 공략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 에너지 당국이 양국 원전 동맹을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수출 협력 원칙을 명문화했다. 그래서 유럽 등 그런 타국의 수십억 달러의 그런 수조원 규모의 공동 수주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간 원전 수출 협력을 이제 틀을 만들려는 시도가 이제 이번에 처음이고, 지금 웨스팅하우스의 그런 계속 태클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이렇게 정부 간에서는 협력을 추진한다라는 그 의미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는 이제 웨스팅하우스의 합의는 아니지만 정부 차원에서 계속 이렇게 틀을 만들고 같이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민자기업인 웨스팅하우스가 언제까지 이거를 계속 생태를 쓰면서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곧 이제 해결될 것으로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고, 지금 이제 웨스팅하우스의 합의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산업부 장관이 11월 달에 또 출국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 출국 일정과 그 다음에 지금 나온 소식과 뭔가 연결이 되어서 이제 웨스팅하우스의 합의까지 이루어내면 정말 이제 좋은 그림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사실 합의를 하면 결국에는 걱정되는 게 로열티 금액이죠. 그래서 로열티 금액이 주어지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손실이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걸 떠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혹은 이제 다른 이제 기자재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합의를 해버리면 우리나라가 체코원전 수주, 그 다음에 폴란드 이 민간 수주, 그 다음에 그 민간 수주에 이제 웨스팅하우스에 수주하는 건들까지 같이 이제 집중이 될 겁니다. 그래서 폴란드만 이제 퐁트누프 2기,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수주한 게 3기, 그 다음에 뭐 인도라든지 불가리아라든지 뭐 그런 이제 다른 국가들이 서로 이제 웨스팅하우스도 수주하고 우리나라가 수주했던 그런 물량들이 쏟아질 겁니다. 그래서 기자재 입장에서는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합의를 하는 게. 그래서 이 손실이 결국에는 뭐 한수원이라든지 한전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손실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아주 크게 봤을 때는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기회가 크게 열릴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일찌감치 웨스팅하우스와 협의를 많이 해왔고 실제로 웨스팅하우스가 요청해서 만들어 놓은 원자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역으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제 합의가 좀 이루어지면 좋겠고, 계속 이제 1년 동안 그 합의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가 되어 왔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끌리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도 사실 이제 11월에 가서 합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 합의가 이루어지는 과정까지 서서히 서서히 가고 있다는 것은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도록 하고요. 11월 달에 좋은 소식이 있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불가리아 원전 소식이고요. 불가리아 원전에서 지금 이제 현대건설이 20조 규모의 원전 설계 계약을 오늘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주를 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현대건설과 함께 누가 들어가죠? 웨스팅하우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웨스팅하우스가 결국에는 설계를 하게 되는데 그 설계를 해서 과연 이제 기자재를 누구에게 줄 것인가를 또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현대건설이 EPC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현대건설과 합작해서 기자재를 공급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설치하는 그 노하우가 또 두산에너빌리티가 같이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는 같이 우리나라 기자재 기업을 고려해 볼 수밖에 없고요. 원자로라든지 모든 걸 이제 우리나라에 줄 수는 없겠지만 결국에는 일부 기자재, 증기 발생기라든지 혹은 뭐 이런 스팀 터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간간히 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열린 기회가 상당히 크다. 지금 아주 주목을 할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지금 이제 TSMC라고 대만에 대한 기업 얘기인데요. 대만의 전기요금 상승으로 경쟁력이 타격이 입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고, 에너지의 수급, 그죠? 에너지의 그 다음에 안정적인 공급이죠. 공급. 안정적인 수급과 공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의 가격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의 탈탄소가 중요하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만족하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지금 대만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지진이 잦은 나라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가장 빠르게 탈원전을 했던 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직접적으로 이제 국가 밑에서 7 이상의 지진이 잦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것이, 탈원전을 급격하게 진행한 것은 안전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었다라고 치지만, 탈원전 이후에 대안이 사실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에는 그 대안을 이 독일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LNG라든지 그 다음에 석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재생에너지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석탄은 사실 지금 이제 사용하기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졌고, LNG 같은 경우도 가격이 들쭉날쭉했고, 특히 러시아 전쟁 이후에 아주 가격이 급등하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안정했고요. 재생에너지도 지금 많이 늘리곤 있지만 해상풍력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해상풍력이 사실 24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기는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도 효율이 생각이 될 수밖에 없고, 그 효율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상하기가 쉽지 않다. 기후에 따라서 너무 영향도가 크다. 그죠? 기후가 바뀌면 효율이 너무 들쭉날쭉하다.
그래서 이 에너지를 통해서 100% 수요를 달성했다고 하더라도 봄에는 달성을 하더라도 여름에는 달성 못할 수도 있고, 내년에는 달성할 수도 있고, 그 이후에는 또 달성 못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들쭉날쭉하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일까요? 대만의 TSMC가 최대 반도체 기업, 지금 이제 세계 거의 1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기업이 지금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올라서 상당히 고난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요금 인상이 지금 4번, 2022년 이후에 4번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정전도 잦아서 이제 특히 반도체 공정 같은 경우는 정전이 잦으면 상당히 큰 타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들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큰 타격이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에너지에 대한 수급이 불안정해지면 당연히 이제 전기에 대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전기 같은 경우는 산업용이 있고 그 다음에 가정용이 있는데요. 가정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결국엔 산업용 전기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전기가 높아지면 전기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있는 기업이 당연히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뭐죠? 생산 단가가 높아져서 생산 제품의 가격이 높아진다. 그러면 값싼 제품을 생산하는 경쟁 기업 대비해서 당연히 경쟁력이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굴레를 지금 돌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우리나라 이 야당에서 계속 무리하게 RE100을 추진한다면 그 가격을 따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접근을 한다면 결국에는 이 굴레 속에서 RE100이 달성되기 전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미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고요. 어쩌면 이 경쟁력을 잃기 전에 이미 해외로 기업들이 이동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너지에 대한 방향과 경제성과 탈탄소의 방향이 모두 지금 한 방향을 향하고 있고, 거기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주요 키 솔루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두산에너빌리티를 좋게 보려고 해서, 그 다음에 이 원전 에너지를 좋게 보려고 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봤을 때 이 세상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접근을 한다면 좀 더 이제 우리 투자에 믿음이 좀 생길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큰 시장에 대한 흔들림이 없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대로 무난하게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어제 미국의 시장에서 조금 이제 흔들림이 좀 있었습니다.
미국의 아마존, 이 빅테크 기업이죠. 빅테크 기업이 전력 공급 확대를 하는 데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요청 거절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거절을 했다라고 해서 그럼 원자력 에너지를 하지 않고 뭐 다른 에너지를 쓰냐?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FERC에다가 탈렌 에너지라는 곳에서 이제 아마존 전력에다가 공급하는 이 에너지를 기존 300메가와트로 계획을 했었는데 그거를 180메가와트를 더 늘려서 480으로 확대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거절을 했는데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결국에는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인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전력이 급속도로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한 곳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 송전로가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고 그 전기를 처리할 수 있는 이 인프라가 지금 한계가 있을 텐데 그거를 급격하게 용량을 늘렸을 때는 그 주변에 있는 도시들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 정부 차원에서 그것을 우려한 것이고 단순히 그냥 AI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모든 전력망을 쓰기에는 무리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에너지 전력망을 투자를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고 그 가속화시켰을 때 다시 한번 원자력 에너지라든지 그런 에너지가 또 확대되는 거에 대해서 주목을 받을 겁니다. 지금 이 내용은 분명히 지금 확대에 대한 속도가 붙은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분명히 이제 한계가 도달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한 겁니다. 그러면 그 한계가 오기 전에 이제 미리 인프라를 깔겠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 당장에서야 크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사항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급속도로 그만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이 아마 이렇게 증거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기업 기술력 있고요. 그 다음에 정책적으로도 지금 지원을 좀 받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정쟁으로 활용되고 있지만 서서히 기류가 좀 바뀌는 듯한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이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 그 다음에 탈탄소, 그리고 AI와 같은 이런 고도화된 산업에 대한 전력 수급에 대한 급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이거든 저거든 계속 마구마구 늘려야 된다. 단 경제성을 생각하면서 늘려야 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에는 집중될 수밖에 없는 에너지가 있고 지금 우리는 거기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기자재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파운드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고, 파운드리 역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전에 두산에너빌리티의 건설업의 그런 체질과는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뚝딱뚝딱 찍어내기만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지금과는 훨씬 비교했을 때 훨씬 높아질 수 있다. 미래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하고요. 네, 내일 이제 미국 대선 끝나고 이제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 관련 테마가 또 한번 주목을 받을 것 같은데 저는 언제 이제 주목을 받고 거래량이 터질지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